안녕하세요. 초월참 부동산 정윤경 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 매물은 경기 광주 도척면 진우리에 위치한 120평 소매점 임대 물건입니다. 건축물 대장상 2층으로 표기되어 있으나 지형 단차를 이용하여 1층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유효층고 7m로 내부 다단적재 가능합니다. 건물 내부 화장실과 사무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4m 행거도어 건물 두 곳에 설치되어 있어 작업 동선 용이합니다. 민원 없는 위치로 도척 IC 5.2km 거리에 위치하였습니다. 차량은 5톤 트럭 진출입 가능합니다. 현재 공실로 즉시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. 연락 주시면 현장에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